믿음의기도. 기도는 너의 일과 나의 일의 성공을 보장하는 중요한 능력이라. 믿음의기도는 내가 너를 위해 네 안에서 너와 함께 일한다는 확신에 근거하기 때문이라. 너와 함께 일한다는 확신. 내가 너를 위해 네 안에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기쁘게 나아가라. 내가 함께함이라. 사람과 합력해서 하는 일이라면 임무수행이 불가능할지 몰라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사람과 합력해서 하는 일이라면 임무수행이 불가능할지 몰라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느니라. 아멘.